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하나님 은혜 안에 평안하게 잘 보내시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아, 이번 주 주일은 Handle with Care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으로 Caring for Ourselves, 자신을 돌보는 것에 대한 설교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아, 이번 주 설교는 서로를 돌보는 공동체로서 교회가 더 깊이 성장하기 위해 교회 안에서의 돌봄뿐만 아니라 자신을 돌보는 것의 중요성을 다루었습니다. 스캇 목사님은 이전 설교들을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하나님의 돌보심이 우리가 서로를 돌볼 수 있는 근원이며 인간은 돌봄을 위해 지음받았고 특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돌보는 책임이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시면서 설교를 시작하셨습니다. 이번 설교의 핵심은 self-care, 자기 돌봄이었습니다. 스캇 목사님은 자기 돌봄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selfish care, 이기적인 돌봄을 얘기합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자기만을 위해 사는 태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 self-care, 일반적인 자기관리입니다. 웰빙 산업이 말하는 신체적이고 정신적인 관리, 사실 이 시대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신경 쓰고 관심을 가지는 부분이 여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soul care, 영혼의 돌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내면의 건강과 균형을 세우는 영적인 돌봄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스캇 목사님은 마가복음 이 장에 나오는 안식일 논쟁을 예로 들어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의 율법적인 태도를 넘어 자비와 생명 중심의 관점으로 안식일을 바라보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이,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시면서 규칙보다는 자비가 우선한다는 원리를 우리에게 마가복음 이 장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아, 이 설교에서 스캇 목사님은 안식일을 크게 세 가지 패턴, 세 가지로 나누어 설명을 합니다. 이 첫 번째가 패턴이었습니다. 뭐냐면 일주일에 하루를 쉬는 그런 리듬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육 일을 일하고 하루를 쉬는 것 같은 그런 패턴으로서의 안식일. 두 번째는 principle, 원리로서의 안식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생태적이고 정의적인 차원의 쉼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promise, 약속으로서의 안식일을 이야기하시는데 이것은 예수님 안에서 완성될 영원한 쉼에 대한 약속, 그것을 의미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스캇 목사님은 특히 안식의 원리에 주목하면서 우리가 이 원리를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가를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원리는 세 가지 특별한 것과 관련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첫 번째는 아이덴티티, 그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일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저스티스, 정의에 대한 이야기인데 끊임없는 소비와 경쟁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의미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페이스, 믿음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쉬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 아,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안식일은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하나님 안에서 가치 있는 존재임을 기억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캇 목사님은 일을 멈추지 못하는 것은 근면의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신호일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셨습니다. 아, 저는 이 부분에서 아, 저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설교의 마지막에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두가 안식이 필요하다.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일에서도, 그리고 걱정과 슬픔에서도, 그리고 세상의 뉴스와 시간의 압박에서도 우리 모두는 안식이 필요하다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안식은 잠시 멈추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네 가지 아주 확실한 방법들을 우리에게 권면하셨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행할 수 있는지. 첫 번째는 소비적인 활동을 멈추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돌봄을 받을 기회를 열어두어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른 사람이 내 삶에 들어와 나를 돌볼 수 있도록 우리를 좀 열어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 집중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안식은 더 효율적으로 일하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안식은 그 자체로 주어진 쉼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돌보실 수 있도록 맡겨드릴 때 우리는 진정한 돌봄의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스캇 목사님은 이 얘기를 하시면서 설교를 맺었습니다. 비어있는 잔으로는 다른 사람을 채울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쉬는 것에 익숙하시고 잘하고 계시나요? 저는 그 부분에 정말 약하거든요. 시간이 주어져도 잘 못 쉽니다. 근데 이번 설교를 들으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는 굉장히 귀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 함께 동역하는 분들의 삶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안식을 잘 취하면서 살고 계십니까? 혹시라도 그렇지 못하다라고 하면 한번 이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보는 것은 어떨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번 시리즈가 이제 마쳐졌는데요. 아, 저는 practical한 측면에서, 실용적인 측면에서 이번 설교는 굉장히 우리에게 도움이 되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 한 번 더 이 설교들을 한번 묵상하면서 여러분 삶에 한번 적용해 보도록 노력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은혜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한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